사랑기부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19만여 농호가에 면세유류비 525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축산재해나 질병에 대비하기 위해 올해 가축재해보험 지원을 늘립니다 새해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새해 첫날부터 전남 고향사랑기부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 시행 첫날인 지난 1일 더불어민주당 박강훈 국회의원을 비롯해 기업대표 등 10명이 전남의 고향사랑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1월 1일부터 본격 시행되고 있는 고향사랑기부제는 지방소멸위기를 막고 있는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도록 자신이 고향이나 원하는 지자체에 최대 500만원까지 기부할 수 있습니다. 10만원까지는 전액, 초과부는 16.5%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기부금의 30%에 해당하는 담내품을 제공합니다. 전남도는 19만여 농어가에 농업용 어 면세 유류비 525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지난해 1월보다 평균 426원 정도 기름값이 올라감에 따라 농업인의 경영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유류비 인상분의 50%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돈은 정부 지원에서 제외된 휘발유와 경유, 결철 수요가 많은 난방용 등유까지 지원할 방침입니다. 전남도가 축산재해나 질병에 대비하기 위해 올해 가축재해보험 지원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돈은 올해 가축재해보험 가입 예산을 지난해보다 20억 원이 많은 100억 원을 선착순 지원합니다. 희망 농가당 최대 400만원 안에서 보험가입의 80%를 지급할 방침입니다. 대상은 소, 돼지, 말, 가금류 등 16개 축종입니다. 가축재해보험료에 가입하면 축종별 가입금액 한도에서 손해액의 일정 비율을 보장하는데 소는 60에서 80%, 돼지는 80에서 90% 등이고 축사피해는 100%를 보상합니다. 전남도가 새해를 맞아 지역발전과 도민행복을 목표로 제도와 시책을 다듬었습니다. 2023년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 간추려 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전남도는 2023년 새해 도민의 삶이 좀더 나아지도록 총 7개 분야 125건의 제도와 시책을 추진합니다. 먼저 투자 유치 촉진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시설 용지 임대료를 지원하고 조선업 취업자에게 2주 정착금과 채용 장려금을 지급합니다. 소상공인에게는 프랜차이즈 역량 교육과 사업화를 지원합니다. 사료 구매 대출금 무이자 지원, 벼 가공 건조시설 개보수, 축사와 가수 생산시설의 현대화 사업 추진을 돕습니다. 양식수산물 재보험료 해 지원 한도액을 1천만원까지 확대하고, 기어청년 어가 경영비와 가계자금을 지원합니다. 이 외에도 취약계층 통합문화이용권 지원금을 연 10만원에서 11만원으로 늘리고 주 3회 찾아가는 건강지킴버스 운영, 청년문화복지카드 연 20만원, 영화돌봄 부모급여 월 70만원을 지급합니다. 도민안전공제보험 보장 항목을 기존 11개 항목에서 급성감염병 사망위로금, 노인, 보호구역, 교통사고, 부상치료등세 가지 보장 항목을 추가해 모두 14가지를 보장하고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해 운전면허 자진 반납이 어려운 고령 운전자에게 차선 이탈 경보장치 설치 지원 등에 나섭니다. 2023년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에 관한 상세한 내용은 전남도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희망의 2023년 전라남도가 시무식을 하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도는 지난 2일 도청 왕인실에서 신년 할애와 함께 직원들을 격려하고 새해 첫 출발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지사는 신년사를 통해 2023년을 세계와 경쟁하는 전남 대도약의 원년으로 삼고 전남이 기회와 희망의 땅으로 떠오르도록 노력하겠다고 새해의 보부를 밝혔습니다. 또 올해는 경제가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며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도록 열심히 뛰고 어려운 도민을 잘 보듬어 주면서 지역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올 한해 정성을 다하면 어떤 일이든 다 이룰 수 있다는 일념 통천의 자세로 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이날 시무식에 앞서. 도청실국장 등 관계자들과 함께 목포 현충탑과 무한 고 김대중 동상을 찾아 참배하고 세계와 경쟁하는 전남 대의 도약 실현을 다짐했습니다. 전남에서도 수돗물을 아꼈으면 요금이 감면됩니다. 행정안전부는 최악의 가뭄으로 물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는 전남의 12개 시군 수돗물 전략가구에 최고 13%까지 수도 요금을 깎아주기로 했습니다. 감면 기간은 내년 상반기까지입니다. 또 근본적인 가뭄 해소를 위해 저수지 준설과 가뭄 대비 용수 개발, 식수 부족 지역 상수도 보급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청년이 전남에 안정적으로 정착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청년 지원 시책을 강화합니다. 2025년까지 480억 원을 투입해 전국 최초 대규모 청년 종합지원 공간인 청년 문화센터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또 호남 청년 아카데미를 운영해 청년 인재를 키우고 전남형 청년 마을 만들기, 전남형 청년 공동체 확대 등을 추진합니다. 또 결혼 축하금 200만 원, 청년 문화 복지 카드 20만 원을 지원합니다. 전남도 유럽 사무소가 전남산 농수산 식품과 관광지를 연계해 제작한 남도 음식 쿡 박스를 출시해 독일 현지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남도 음식 훅 박스는 해조류와 나물 비빔밥 등 농수산 식품과 완도 등 9개 시군 대표 관광지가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구성됐고, 구매 고객이 남도 음식을 맛보며 전남의 관광지를 간접적으로 여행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김영독 전라남도지사가 새해 첫 근무 날인 지난 2일 전국체전 주 경기장인 목포 종합경기장과 나주 에너지 국가산업단지 조성 현장을 방문해 차질 없는 사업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목포종합경기장은 오는 10월 개최되는 전국체전 개폐회식 행사와 육상 경기가 치러지는 곳으로 지상 3층 관람석 16,468석 규모로 짓고 있습니다. 현재 공정률 70%로 오는 6월이면 주요 공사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김지사는 이어 나주 에너지 국가산업단지 조성 현장을 방문해 산단 배치 계획 등 사업 계획을 살피고 용지가 적기에 공급되도록 신속한 사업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전남도가 최근 5년 동안 교통사고 사망자 수를 집계한 결과, 2017년 387명에서 지난해에는 200명으로 줄어 교통사고 통계를 시작한 1977년 이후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2018년 이후 어린이 보호구역의 교통사고 사망자는 단한 건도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남도는 민선 7기부터 추진해온 범도민 의식개선 운동과 교통안전인프라 확충 등 교통사고 사망자 절반 줄이기 시책 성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민선 8기에도 선진교통문화정착과 교통약자 우선배려정책 등 교통사고 사망자 줄이기 시즌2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행정안전부와 해양수산부가 공동으로 선정한 2023년 올해의 섬에 우리나라 최서남단인 가고도가 선정됐습니다. 올해의 섬은 해양 영토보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섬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선정했습니다. 대한민국 최서남단에 위치한 전남 신안군 흑산면 가고도는 주민 300여 세대가 거주하고 있으며, 예부터 우리나라와 중국 사이의 해상 길목이자 경계를 이루는 섬으로 중요한 지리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 도리미술관은 2023년을 여는 첫 전시로 신소장품전을 개최합니다. 오는 3월 26일까지 조각, 설치, 뉴미디어 등 다양한 장르의 미술작품이 전시됩니다. 전라남도 온라인 쇼핑몰 남도장터는 오는 1월 27일까지 설맞이 할인 행사를 합니다. 과일과 채소, 육류 등 960여 개의 농특산품을 최대 40% 할인된 가격에 판매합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올해는 내년보다 이른 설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고마운 분에게 전하는 명절 선물은 깨끗하고 품격 있는 전남의 특산품으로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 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